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인간을 가장 귀한 존재로 만드셨고 축복하셨고 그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시고 그들이 살도록 또 에덴 동산도 허락하시고 거기서 또 우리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사명도 주시고 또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그리고 거기에 가정까지 이렇게 허락하셨는데, 그러나 3장에 들어서 보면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여 추방되게 되고, 그 후의 모습은, 추방당한 이후의 모습은 이제 죄를 범하기 시작하는데 가인과 아벨의 모습이 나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이 최초로 사랑하는 동생인데 동생을 결국 죽이게 되는 이제 바로 그러한 사건들. 그리고 이 가인 계열과 또 셋 계열이 이렇게 같이 가면서 결국은 타협을 하게 되고 함께 섞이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 <clears throat> 그 6장에 보면은 결국 하나님의 아들들, 사람의 딸, 즉 가인 계열과 셋 계열이 섞이면서 결국 타락하게 되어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통하여 이제 심판하시려고 그렇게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7장에 그가 다 준행했고 방주로 이제 들어갑니다. 방주를 짓게 하신 하나님께서는 최종적으로 노아를 들어가게 하세요. 그때 그는 노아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동물과 함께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결한 짐승들, 부정한 짐승들, 또 암수 둘씩 이렇게 암컷 수컷 같이 해서 그들로 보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근데 왜 우리 노아가 들어갑니까? 그가 방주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은 무엇입니까? 5절에 나오죠. 5절에 자기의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 의인의 모습이 이제 드러나는 그 장면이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의인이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자가 의인이에요. 의인의 특징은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어느 영역이든지 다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들이고, 이제 그렇지 않은 자들은 자기가 원하는 쪽만 순종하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걸 다 해야 되는데 자기가 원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예수님 믿고 나서 우리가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지만 어느 영역은 따르고 어느 영역은 안 따르고 이렇게 자꾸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신앙이 성숙해진다는 건 뭐냐면 자기가 점점 자기 것들을 자꾸 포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원하시는 거라면 기꺼이, 자기가 기꺼이 순종하는 것이죠. 쉬운 일은 아니죠. 아픔이 있어요. 그러나 그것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효자라는 건 뭡니까? 효자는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다 순종하는 것이 부모님 말씀한 것 중에 내 이익에 부합되는 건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 중에 별로 내가 나한테 별로 도움이 안 되겠다면 불순종하고, 그건 효자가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의 의인의 태도는 하나님께서 이걸 생각을 해본단 말이에요. 이 일을 어떻게 보실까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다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자기 걸 꽉 쥐고 요거는 아예 생각도 안 해요. 요 영역은. 이건 내가 원하는 영역이니까. 이건 내가 딱 붙잡고 나머지 쪽에서 막 하나님께 막 뭐 헌신한다, 하나님을 섬긴다, 순종한다 그러는데 내 영역은 꽉 요건 절대로 안 노는 경우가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 아니죠. 우리가 제가 생각할 때 우리가 다 이렇게 준행해야 되는데 이것을 가로막는 게 항상 현실 상황 아닙니까? 현실 상황. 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이렇게 변명하거나 아니면 자꾸 따지거나 이런 것이 아니고 철저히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처럼 순진하게 바로 여러분 이런 신앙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같은 신앙을 가져도, 예, 같은 금속을 가져도 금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고 구리를 갖고 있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예. 우리가 같은 신앙을 가져도 정말 철저히 잘 이렇게 어린아이처럼 잘 따르는 사람이 있고 꼭 뭔가 이렇게 토를 붙이고, 예, 자기가 생각해보고 자기가 현실 상황이 이러니, 예, 나는 이렇게 좀 그거는 유보하겠다. 아니면 이건 내가 원하니까 내 감정이 원하는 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무리 그러셔도 이건 내가 원하는데 뭐 감정적으로. 우리는 지금 현재 우리가 이렇게 40일 기도할 동안에 이걸 내려놔야 돼요. 내가 원하는 건데 하나님 별로 기뻐하는 것 같지가 않아. 그런 게 무엇이 있습니까? 또 교회에 별로 덕이 되는 것 같지가 않아. 나는 원하지만 그런 게 무엇입니까? 그런 걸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 그게 신앙인이죠. 말로는 뭐 주님을 따른다고 그러면서 실제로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것. 오늘날 현대에 그러한 지금 신앙인들은 많아요. 그런 신앙 뭐 부족할까봐 나까지 그럴 필요 없습니다. 도와주려고, 수를 늘리려고 그럴 필요 없어요. 너무 많아서 걱정이에요. 하나님께 주인이라고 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이익에 부합되는 건 따라가는데 내 감정이 원하거나 내 마음에 원하는 거는 안 따라가요. 우리 이런 것을 고쳐야 됩니다. 죽도록 충성, 하나님 명하셨으면 끝이지 뭐 그렇게 이유가 많습니까? 예. 현실 상황을 자꾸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비해서 노아는 말도 안 되는, 우리가 6장 우리가 안 살펴봤지만 우리 지난번에 주일날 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것 순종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그 뭐 비 한 번 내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맑은 날씨에 그렇게 큰 방주를 짓고 있는 거의 100년 가까이 짓는 노아, 말도 안 되는 걸 순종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홍수가 땅에 덮이는 것이 6절부터 7장 마지막까지 땅이 24절까지 이렇게 홍수가 땅에 덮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피하여 다 들어갔는데 문제는 10절에 보니까 방주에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아니 이럴 때는 좀 들어가면 바로 이제 비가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닌가? 홍수가 좀 나아야 되는데 또 7일은 또 기다립니까? 그렇지 않아도 아마 제가 생각할 때 우리 그 노아의 경우는 동네 사람들, 그 사람들한테 비웃음 당하고 조롱당했을지도 모르겠고 쉽지 않은 환경. 예, 그리고 자기 이제 아들과 며느리 다 이제 해서 들어갔는데, 자 이제 홍수가 난다 그러고 다 들어갔는데 말짱한단 말이죠. 해는 쨍쨍 내리쬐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아니 이럴 때는 원래 좀 그냥 비가 와줘야 되는 거예요. 들어갔으면. 그동안 거의 100년 동안 그날을 위해서 지었는데 들어가나서 아무런 일이 없어요. 저는 그래서 이거 왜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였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해봐요. 예. 이때부터 시작해서 저는 생각할 때 결국은 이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인다고 그랬잖아요. 7일 후에. 예. 그러니까 아직 제가 보기에 여기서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 것이 아닌가. 예. 정확하지는 않지만요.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 이들이 오히려 노아 가족 중에 나올 수도 있죠. 에휴, 하나님 말씀도 엉터리고 그래서 나올 수 있는 기회와 아니면 그 백성들 가운데 자기들의 잘못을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마지막 기회가 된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그러고 나서 40주야 비가 땅에 40일 동안 비가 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비를 계속해서 주셔가지고 물이 많아져 17절에 보면 방주가 땅에서 또 올랐고 또 계속해서 물이 더 많아져 방주가 물에 떠다녔고, 예, 또 높은 산이 다 잠겼고 물이 불어서 15규빗 약 6m 75cm 더 오르니까 산들이 다 잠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산이 잠겼다는 얘기는 모든 게 다 죽는다는 얘기죠. 다 죽는다는 거예요. 다 죽었고 방주에 있던 이제 노아와 그 가족만 살았고 150일 동안 땅에 넘쳤다. 그러니까 2월 17일 날 이것이 시작돼서 결국 5개월간 150일이니까 7월 17일까지 비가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8장은 홍수가 물러가는 모습이 나오죠. 어떤 식으로 물러가는지 아주 세세하게 150일 후에 이제부터 가마기 시작하여 그 방법은 뭐예요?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해서 그래서 방주는 4절에 보면 아라랏산에, 대략 이쪽은 아시리아 북쪽인데요. 그거 뭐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지만은 거기에 이제 있고, 그리고 5절에 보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루, 그러니까 10월 1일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고, 그로부터 40일이 지나면 6절에 그 말은 11월 10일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그때 까마귀를 내보내고 또 8절에 보면 비둘기를 내보내서 알려고 그랬는데, 그들이 다시 들어오고, 그 다음에 또 7일 기다려서, 그러니까 17일 되겠는데 11월 17일 다시 비둘기를 보내니까 그가 올 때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 알았으며 또 7일 기다려 비둘기를 보냈더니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않더라. 다음에 600일 천년, 자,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그러니까 직접 한번 보니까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고, 그리고 결국 2월 27일 날, 21일 날 결국 땅이 말랐다. 결국 그러니까 홍수가 1년 10개월 동안 시작돼서 마칠 때까지 1년 10개월 동안, 1년 10일 동안 홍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이런 성경을 이렇게 읽다 보면 말이야, 이런 거 좀 이렇게 한 번에 끝나면 안 돼요. 막 하나님이 어차피 전능자신데 휙 해서 한 2, 3일 만에 다 끝내고, 그 다음에 휙 이렇게 없애고. 근데 이렇게 1년 10일간이나 그 방주에서 얼마나 갑갑했겠어요. 1년 10일간 여러분 배 타는 거 재밌지만 그 몇 시간만 타도 그런데 1년 10일간 거기서 짐승들과 같이 지내야 되는 거예요. 1년 10일 동안. 우리가 좀 하나님 신앙을 갖고 있을 때 하나님의 그 전지성에 대해서, 전능성에 대해서 자꾸 우리식으로 고집해서는 안 돼요. 이럴 때 그냥 당장 끝내고. 하나님은 자연을 만드시고 그 질서를 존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내 생각대로 좀 하나님을 몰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텐데 왜 이렇게 안 하시는가? 자꾸 내 기준에 따라, 내 원함에 따라 하나님을 몰지 말고, 하나님의 자연스러운 법칙과 하나님의 일하심, 이런 걸 우리가 잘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15절부터 이제 방주에서 노아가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다시 한번 축복하고, 노아의 가족과 짐승들 다 방주에서 나와. 이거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짐승들이 이제 다 나올 때 그 갑갑한 그 방주에서 있다가 다 나오는 거예요. 다. 노아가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서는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되 사람으로 인해 내가 땅을 저주하지 않겠다. 왜요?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이게 이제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 어릴 때부터 악한 거예요. 우리 애기들 뭐 천사라고 그러지 마세요. 어릴 때부터 악해요. 천사가 될 수는 있어요. 그건 잘 훈련받을 때. 그리고 이제 내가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않겠다.
땅이 있을 동안에, 이 말은 이제 일시적인 걸 알 수 있죠. 우리가 이 땅에 있는 거. 심음과 거둠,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이제 쉬지 아니하리라. 자연적 질서가 제대로 운영되는 거예요. 사람의 죄 때문에 자연적 질서를 깨지 않겠다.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비록 사람들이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는 자연을 뒤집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축복들, 여전히 공기가 공급되고 물이 공급되고 또 나무들이 제대로 하고 뭐 심으면 뭐가 잘 나고 작물이 되고 이러한 것들, 하나님이 그 기본적인 것들을 그렇게 허락하셨어요. 그래서 지금 서구가 그렇게 타락하고 그렇게 못돼서도 잘 먹고 잘 살지 않습니까? 또 이 무슬림들 말이에요. 그렇게 막 선교사들 죽이고 예수 믿는 사람을 막 독약 먹여 죽이고 그래도 여전히 거기에 태양이 공급되고 공기와 물과 음식물 이런 게 공급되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미지근한 신자들 신앙생활 적당히 해도 돈 잘 벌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 적당히 해도 잘 먹고 잘 살면 자식이 잘 되기도 해요. 건강까지 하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기준으로 하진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마저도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만 우리마저도 이것을 이용하면 안 됩니다. 미지근하게 살면서, 미지근하게 산다는 얘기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태도죠. 하나님은 만왕의 왕이시기 때문에 그 왕 앞에 우리가 겸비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해야 되는데 그걸 튕겨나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부분적으로 참조하고 부분적으로 순종하는 태도, 이게 바로 미지근한 태도잖아요. 미지근하게 살아도요, 이상하게 시험이 되기도 하고, 이상하게 결혼도 할 수 있어요. 또 이상하게 돈도 벌기도 하고, 미지근하게 살아도. 그걸 근데 한국 교인들이 이용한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무시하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우리는 좀 다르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자기들의 어려서부터의 악함을 막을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는 우리 악함을 막을 방법이 있죠. 바로 우리가 기도 생활을 통하여 성령 충만하면서 어려서부터 악한 나의 죄를 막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가 우리한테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상하게 둘러대기를 잘하고, 나는 여전히 욕심을 부리고, 나는 좀 섬기지 않고, 내 입술에 불평이 이상하게 많고, 여전히 돈에 대해서는 절대 내가 쓰지 않는 구두쇠고, 거짓말도 잘하고, 또 화도 잘 내고, 또 우리가 교만하다면 이게 진짜 문제죠. 왜냐하면 우리는 어려서부터 악한 거 맞아요. 그러나 그 악함을 발현하지 않을 수 있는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와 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야 둘러대고 거짓말하고 돈에 대해서 밟지 않고 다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다르단 말이죠.
결국 이 엄청난 인류의 멸망, 오늘 우리가 이 시간에 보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이 죄를 아주 미워하시는데 우리는 여전히 우리의 그런 죄성을 그대로 남겨두는 건 아닌지 한번 이 시간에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자기 약점이 있습니까? 뭡니까 그거? 예. 그거 왜 약점으로 아직까지 남겨두냔 말이에요. 예를 들면 불평을 잘한다든가 아니면 남에 대해서 이렇게 자꾸 평가 잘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예. 남을 잘 미워하고 삐치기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돈 관계가 지저분한 사람이 있습니까? 예. 여러분 이런 것들이 있으면 가만 놔두지 마시고 고치세요. 우리가. 예. 둘러대기 잘하는 사람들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데 이런 거 우리가 이 시간에 이제 그만 성령의 역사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한 자가 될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어려서부터 악하기 때문에 그들은 온전한 자가 될 수 없어요. 우리가 고쳐야 될 죄, 버릴 죄 우리가 이 시간에 좀 찾아내서 여러분들 나는 좀 고집이 많다든가 나는 삐치기를 잘한다든가 불평이 이상해 나는 불평을 잘한다 아니면 나는 이거 화를 잘 낸다든가 욕심이 많다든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뻔히 하나님 뜻을 알면서도 내 고집대로 좀 살려고 한다든가 이걸 꺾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지금 이 노아 결국 이때 우리가 자세히 살피지 않았지만 결국 모든 백성들은 다 죽게 되는 거야. 그때 아마 그때 뭐 후회도 했을 거고 뭐 저 사람 말을 들을 거였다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고 그 마지막 7일의 기간이 있었는데도 그때 아마 시커 조롱들 했을 겁니다. 아마 다 들어가고 나서 이제. 그러나 우리는 이 노아의 방주 이걸 보면서 아무리 다수결을 할지라도 그때 모든 백성들이 그랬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아니면 아니에요. 아무리 설마 소용없어요. 하나님이 정하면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 노아의 방주 사건은 또다시 다시 한번 인류 역사상에 재현될 거예요. 영원히 천국에 들어가는 자와 영원히 들어갈 수 없어서 못 들어가서 멸망당하는 자로 이제 또 나눠질 겁니다. 방주 안에 있는 노아 가족과 방주 밖에 있던 그 무수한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당시에 모든 인류들 다 한 마음으로 무슨 비가 오냐, 무슨 장마가 드냐, 홍수가 나냐, 노아의 말을 무시했던 그 수많은 그 당시에 석학이며 그 당시에 장군이며 뭐 그 당시에 훌륭한 사람들, 뭐 문학가, 뭐 예술가 다 마찬가지로 한 가지 공통된 점은 다 물에 빠져 죽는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이 제가 보기에 아까 그 7일간 마지막 순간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저는요. 만약 그 7일이 그런 의미라면은 마지막 그 시기 이제 심판이 시작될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은 분명히 하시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 자기들이 죄를 지면서도 하나님에 대해서 아랑곳하지 않아요. 하나님 그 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은 가볍게 여기고 현실이 중요한데 야, 먹고 사는 문제가 더 중요한데 뭐 영혼에 대한 얘기를 하냐? 예. 어제 그들은 매일 죄 가운데서도 잘 먹고 잘 살려고 혈안이 돼 있다는 거예요.
노아 때나 지금 사람이랑 똑같아요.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마태복음 24장에 보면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했으니 인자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그렇게 했어요. 이 방주 사건은요, 그것만 그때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죄도 회개하지 않은 채 세상에 취해서 살고 있는 사람들 다 멸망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돼서 영원한 지옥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이제 조금만 더 지나면요, 지금 말고 조금만 더 지나면 우리 학교의 과 친구들, 또 직장 동료들, 또 집안 식구들, 또 내 친구들, 우리 이제 영원히 작별을 고해야 됩니다. 영원히 헤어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뭐 어저께 헤어졌으면 또 오늘 다시 만날 수 있고, 오늘 헤어졌으면 또 내일도 만날 수 있고 모레도 만날 수 있지만, 그러나 이제 조금 더 시간이 지난다면 이제는 완전히 작별입니다. 이제 한 번 작별하고 끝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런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무시하고 거부한 사람들, 스스로 자신에게 제공된 구원의 기회를 거부했던 사람들, 제거한 그 사람들이 갈 곳은 오직 한 군데, 바로 타는 불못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들어가면 다시는 나올 수가 없어요. 영원히, 영원토록 저주의 세월을, 고통의 시간을 거기서 영원토록 보내야 되는 것입니다. 절망 중에 최고의 절망이며 형벌 중에 가장 끔찍한 형벌이죠. 여러분, 이 생각을 우리가 항상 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 머릿속에는 항상 이것이 있어야 됩니다. 노아가 방주를 지으면서 항상 이 민족이 다 멸망당할 걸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거부하고 그냥 사는 사람들, 그들의 영원한 운명에 대해서 우리 관심을 가져야 돼요. 지금 월드컵, 요즘 많이 월드컵 내일 이제 한다고 그러던데, 여러분들은 그 월드컵 박지성이다 보면서 기도하십니까? 박지성 보면서 기도하세요? 그 영혼이 지옥 가는 걸 알고 있나요, 여러분들? 김연아가 막 하지만, 춤추지만, 잠시, 그리고 그 영혼도 지옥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많은 영혼들. 월드컵 스타 또 누구 있습니까? 내가 잘 몰라. 박지성은 알아, 박지성. 박지성 요즘 볼까 한게 인물도 많이 나아졌어요, 옛날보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지금 그의 영혼은 예약돼 있다는 거죠. 영원한 지옥 가도록. 이 사실을 진짜로 알고 있다면 월드컵 보고 다 집어치우고 교회로 달려올 텐데. 여러분들이 이번에 월드컵 시청하면서 그 영혼들 위해서 좀 기도 좀 하세요. 그 수많은 영혼들. 다 이제 저렇게 좀 놀다가 다 지옥 간다니까요. 이때가 제일 좋을 때예요, 지금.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그런 사람을 보고 있어요. 뭐 김연아가 대한민국 뭐 어떻게 응원한다고 뭐 그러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뭐 응원을 할 수 있는지 모르지만 지옥 가는 건 뭐 확실한 것입니다. 다 지옥 갈 영혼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자신의 그 끔찍한 운명을 모르는 채 살아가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사람은 저와 여러분밖에 없습니다. 더 분발하셔야 돼요. 그래서 가능한 우리 안 해도 될 일들은 좀 줄이십시오. 좀 시간을 한 시간이라도 더 확보해서 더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에 그런 생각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내가 학생이라면 여러분 이 캠퍼스 이 4년의 기간, 3년의 기간, 하여튼 나에게 주어진 이 캠퍼스 기간 왜 가만히 얌전히 전공 공부만 합니까? 내 주위에 다 지옥 갈 영혼들이 내 주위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 캠퍼스에 있는 동안 열심히 전도하세요. 저는 우리 교회에서 대학부가 그 학교마다 우리 그 한 명이든 두 명이든 모여서 전도하길 바래요. 또 우리 자매들, 만약에 집이 너무 어려워서 그렇다면 할 수 없지만 만약에 좀 집이 괜찮다면 시집 갈 때까지는 좀 마음껏 좀 이게 주님의 일 좀 하고, 전도도 좀 많이 하고, 만약에 집에서 혹시 재정이 괜찮다면 뭐 우리가 거의 뭐 풀타임 사역자처럼 왜 우리 마음껏 전도하면 되죠. 형제들은 이제 가장으로서 먹여 살려야 되니까 그렇지만 자매들 같은 경우 아직 시집 가기 전에 마음껏 우리가 풀타임 사역자로처럼 그렇게 일하면 되는 거예요. 누가 말릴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그러고서 결혼 후에 이제 애기 좀 크면 또 시작할 수 있죠. 집안일 하지만 좀 시간 내에서 또 전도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집안이 또 넉넉하다면 좀 뭐 파츠부가 온다든가 하면 또 할 수 있는 것이고, 또 아니면 뭐 다른 방식이 있겠죠. 재정이 좀 있으면 뭐 다른 뭘 좀 해서라도. 그리고 시집장가 다 보는 거 나면 남은 생 이제 마음껏 주를 위해 봉사할 수 있는 거예요. 형제들은 직장 내에서 우리가 일할 수밖에 없어요. 그 안에서 우리가 우리 동료들, 직장 동료들을 거듭나게 해야 될 것이며, 그러나 이제 주 5일 근무가 확정된다면, 주 5일 근무가 확실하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하루 드리는 걸 인색해하면 안 됩니다. 원래 성경적 원리가 주 6일 하는 거지 5일하고 이틀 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 5일 근무가 계속 혹시 굳어진다면 우리가 토요일 하루를 주님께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껏 그때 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토요일 하루 놀자. 5일간 일했으니까 6일간 일하고 노는 게 맞아요. 성경적 원리는. 그러니까 이때 놀고 싶어 그 세상에서 놀라고 그러더라도 여러분들은 6일간 일하고 하루 쉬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하늘의 법칙에 따라서 그 하루를 뭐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살 수 있겠죠. 그리고 아예 이제 퇴직 후에는 또 다른 직장 구할 생각하지 말고 이제는 마음껏 남은 생만큼이라도 주님께 드리고, 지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 일을 해야 되는데 쉬고 있거나 아니면 이제 그리스도인끼리 시간 보내고 아주 활발한 교회를 가보면 아주 웃음이 넘치고 뭔가 막 기쁨이 넘치고 뭔가 이렇게 분주하고 교회가 막 잘 돌아가는 시스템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자기들끼리 시간 보내고 있어요.
불신자들은 사실 분초를 다투는 문제 아닙니까? 이번에 천안함 같은 경우 물속에 들어가 있는 그들을 살리려면 분초를 다퉈서 구해야 되는 건데, 불신자 입장에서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우리들을 향해서 믿는 자들이 아무런 반응도 안 보이고, 환자는 자기가 무슨 병에 걸렸는지 몰라서 그렇더라도 그 병이 뭔지를 알고 있는 의사조차도 또 서로 환자는 병원에 안 오고 의사는 또 환자 찾아가지 않고, 원래 그렇게 돼 있어요. 한국 교회가 이상하게도 다른데 아주 분주한데 이 지옥 갈 영혼들에 대해서 너무나 이렇게 긴박감이 없어요. 그들의 입장에서 정말 영원한 운명이 결정되는 분초를 다투는 그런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믿는 자끼리만 시간을 많이 보냅니다. 여러분들은 좀 어떻습니까? 느리느리 천천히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좀 나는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나에게 좀 주어진 시간들을 아껴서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시키려고 하고 있습니까? 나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어떻게 쓰고 있나요? 우리 절망 중에 최고의 절망, 형벌 중에 가장 끔찍한 형벌을 당할 좀 그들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또 기도할 때 좀 이런 것이 회복될 수 있도록, 왜 뻔히 이게 사실인데 내 가족 중에도 그럴 사람이 있겠고, 근데도 이상히 천천히 한단 말이에요. 또 이렇게 창피당할까봐, 무시당할까봐 지금 붙잡고 늘어져야 되는데, 가족 중에 혹은 직장 동료 중에 혹시 무시당할까봐, 또 아니면 애당초 그런 생각도 없이 주어진 시간 그냥 자기만을 위해서 쓰고 시간 남으면 쉬고 자기 취미 활동에는 시간을 들이지만 과연 영혼을 구원하는데 얼마만큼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는지, 도대체 나의 관심은 지금 도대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오늘 우리가 기도할 동안에 좀 한번 그 불신자들, 지옥불에 떨어지는 자들의 그 음성을, 그들의 그 아우성을 한번 듣고 우리가 좀 새롭게 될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